어제 비가 많이 오고 난 다음이라서 그런지 오늘은 그냥 날씨가 찌뿌듯하게 흐려가지고 있는 모습이야. 공기는 맑고 신선해. 88 올림픽 공원은 조용하고, 이렇게 까치 소리, 까마귀 소리만 들린다 이런 말씀이지. 이렇게 여기 이렇게 또 나무 벤치에 앉아서 테니스장을 쳐다보고 있다 이런 말씀이요. 무슨 강론할 것도 없고 이렇게 주절주절 해보는 거다 이런 말씀이야. 저 은행나무는 은행을 너무 많이 달렸어. 그래서 아직 잎사구가 노라지려고 막 그래. 하도 많이 달려가지고. 내 머리 위에 있는 은행은 엄청 많이 달았는데 이것은 나무가 아마 거름기가 좋은 모양이야. 튼튼한 게 그러니까 아직 시퍼러 싱싱하다 이런 말씀이지. 예, 이렇게도 말해보고 저렇게도 말해보고 가만히 있는 입에 염불한다고 염불할 것은 없고 그냥 이렇게 <laughs> 쓰잘데없이 이런 얘기 저런 얘기 그게 해보는 거예요. 뭐 어디 사람 만나면 안 되고 COVID-19 코로나가 말하자면 그자나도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지 않는데 뭐 옷이라도 좀 사귀어볼까 하고 나가보면 장기판밖에 없는데 장기판에 가봐야 그렇게 거기도 또 주인 행사하는 놈들이 많아. 그래서 거기에 또 며칠 나가보다 걷어치웠지. 그러고 혼자 이래 앉아가지고 여러 가지 그렇게 주절거려 보는 기야. 세상 일을 논해보기도 하고 정치 상황도 말해보기도 하고 뭐 그런 거지. 뭐 그러다가 이제 병 들으면 죽게 되지. 어찌냐긴 그렇게 또 속이 벗겨서 무슨 이상가다가 되었는지. 그래가지고 또 이 비상약을 쭉 사다 놔 걸 갖다가 먹었지. 그 알마겔인가 그 뭐 겔포스 종류 그거 현탁액 그걸 짜가지고 한두 봉 먹었더니까 좀 덜해지는 거야. 그래서 어째 그렇게 잠이 안 와, 밤으로는. 잠이 안 와서 불면증처럼 잠이 안 와. 테레비를 이것보다 저것보다 인터넷을 하다 다 보다가 그렇게 속이 더 뚫려서 또 속이 아픈 거야. 그래서 또 약을 먹고 이래다가 또 새벽녘에 잠을 토끼 잠을 자다 텄네. 아, 그렇게 잠을 못 이룰 수가 없어. 그러니 건강이 점점 그렇게 되면 나빠지잖아. 예. 그러니까 잠이 보약이야. 잠을 푹 자야 돼. 그래야 몸이 거뜬해. 목욕을 하면 그렇게 물이 안 말라. 몸에서 물이 계속 배어져 나와. 옷을 두 번씩 갈아입어야 돼. 젊은 소시적에는 목욕 같은 걸 하면 몸에서 열이 나면서 대박 그렇게 살같아 물기가 바짝바짝 말랐는데 이제는 안 그렇다 이런 말씀이요. 나이가 먹어서 목욕을 하면 그렇게 물이 얼른 안 말라. 그래서 목욕하는 것도 겁이 나. 요즘은 뭐 사흘씩 있다 해도 그렇다. 이게 늙은이들이 또 냄새는 저절로 나. 냄새가 어떻게 나? 많이 난다고. 본인 자신은 잘 모르지만 옆에 사람들이 더 잘 알았어. 식구들끼리도 냄새 난다 그러거든. 그러니까 또 목욕 계속 안 할 수도 없잖아. 그 전에 노인네들 계시는 방 이런 데 가면은 아주 그만 매포한 냄새. 담배가 찌들어가지고 담배 냄새다. 사랑방에 가면 노인네들 장기 뛰는 데 가면 뭐 담배 연기는 자우룩한데 냄새는 매포하고 그런 데들 <laughs> 모여서들 노인네들 다섯 여섯씩 모여서들 장기 뛰고 무슨 그렇게 잡담을 하고 이러고서 계시는 걸 봤어. 그런 노인네들이 아마 옛날에 다 돌아가셔서 <laughs> 말을 다 썩었겠지. 땅속에 묻혀서. 그 전에 시골에 무슨 화장이요. 전부 다 매장이지. 매장을 하게 되면 석삼년이 지나면 푹 썩게 돼. 그래서 해골만 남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은 시골도 아마 화장을 많이 할걸? 매장보다. 우리 나이 사이 먹은 사람들도 아마 많이 죽었네. 우리 친구들도 많이 죽었어. 그런데 나는 그렇게 아마 이렇게 그냥 저냥 사는 모양이요. 그러니까 막 말하자면 그 남의 명을 이어가지고 사는 것일 수도 있어. 부모 명이나 부모를 일찍 이었으니까 부모 명이나 또 동생이나 누님 이런 어린 사람들이 다 그전에는 병이 들리면 고치질 못해. 그냥 죽어버려. 그래서 그렇게 촌으로 애뚱치 무덤이 많은겨. 여우가 판에 가까워 애가 죽으면 땅에 갖다 파묻고서 말하자면 솔가지를 꺾어다 덮고 돌로 이렇게 막 지둘러놔. 커다란 돌. 다섯, 여섯 개. 아, 그럼 저거 애뚱치 무덤이야. 예, 이런다고 사람들이. 아, 그러면 오가는 사람들이 보는 거지. 그래, 그 애 묻은 데 가면 이제 낮으로는 별것도 아니지만 밤으로 가면 이제 또 머리가 솟구솟굿한다. 또 어떤 사람은 밤에 애 울음소리가 난다고. 막 이렇게 호풍을 떨고 겁을 준단 말이야. 아, 그러면 거기 가기가 꺼려지는 거지. 아, 우리 동네는 그 아래 말하자면 장터가 그전 장터가 20리 길인데 그 올라오다가 차가 하나 굴러가지고 오리쯤 조금 못 미쳐서 차가 하나 굴러서 사람이 그 죽었어. 차 타고 오다. 그래 거기 지나오려면 머리가 쭈삣쭈삣한다고. 그거 약간 좀 외진 곳인데. 그런데 말하자면 귀신이 있는 거라 이런 말씀이야. 더군다나 처녀 귀신이야. 처녀가 그렇게 그 타고 오다가 말하자면 4톤 트럭인데 그게 사람이 여럿이 타고 왔는데 그렇게 여성하고 또 어떤 사람하고 뭐 둘이 죽었다든가. 아, 그런데 거기 지나오면 머리가 쭈삣쭈삣하는 것이 막 귀신이 나올 것 같고 그런 거예요. 또 한 군데는 그렇게 말하자면 살인을 해가지고 죽였어. 그래서 갔다가 젊은 새댁인데 갖다 끌어 묻었는데 거기 지나오려면 더 무서워. 머리가 쭈삣쭈삣 막 밤에 사람이 된 걸로 알고 오면 못 온다는 게 겁이 나가지고 그 다리를 쭉 뻗고 앉아서 엉엉 운다는 게 <laughs> 못 겁이 나 오금이 저려가지고. <laughs> 그래, 그런 이 무서운 얘기 이런 귀신 얘기를 하고 가면서 여럿이 어메 따라온다고 앞에 놈이 내 팀은 뒤에 아이들이 막 쫓아오면 징징 울어. <laughs> 예전에 왜 그런 짓을 많이 했지.
그렇게 예전에 시골에 그렇게 뭐 으시시하고 뭐 뭐야 뭐 우무룩하고 으시시하고 이런 데가 많아서 뭐 범이 나온다 뭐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야. 꼭 귀신이 나오지. 송각시. 그리고 고집, 상여 놔두는 고집 이런 데 가려면 꼴이잖아 사람이. 그 옆으로 가려면 귀신이 곧 나와서 들어붙을까 봐. 그 공동묘지 있는데 하고 막 무덤 그 막 예전 오래된 무덤 막 고래장터 옆에 그 막 무덤이 뚝뚝 떨어져. 그것도 고래장터 거기 무슨 막 도굴꾼들이 막 파내가느라고 막 파재키고 이런 데가 도로도로 있어. 그 무덤골이라 하는데 옛날 신라 사형장이라 하는 데인데. 그런데 그런 데 지나갈라 봐. 머리가 쭈삣쭈삣하지. 귀신이 곧 나올 것 같지 뭐. 거긴 사람도 없고 아주 힘이지고 이런 골짜기이기 때문에 지나갈라 봐. 막 금방 막 귀신이 따라 붙는 것 같지 뭐. <laughs> 그것도 저녁 무렵 해가 질 무렵 꼬뭇꼬뭇할 무렵에 그럴 때 혼자 가봐. 막 귀신이 꽁무니에 들어붙는 것 같아. 이런 말씀이야. 그 뒤돌아보기 시작하면 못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뒤돌아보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자꾸 앞으로만 보고 가는 거예요. 진짜 등가죽에 식은땀이 줄줄 내릴 판이야. 그런데도 무슨 부스럭 소리만 나봐. 그럼 간이 콩알만해지는 거야. <laughs> 그렇게 무섭게 무시무시한 데를 많이 댕기죠. 밤길을 옛날 사람들 참 많이 댕겼네. 근데 밤길을 다닐 적에는 아무리 무섭더라도 산 쪽으로 붙어야지. 산 쪽에서 뭐 귀신 이리 온다 그래 겁이 난다고 자꾸 가해로 붙다 보면 뚝방에 뚝 떨어져서 다쳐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서우면 무서울수록 그 산 쪽으로 점점 붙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 산이 붙들어져도 의지가 되는 거지. 그냥 산에서 뭐 귀신 이리 오든 범 이리 오든 한다고 자꾸 고민한다고 뚝방길로 자꾸 내가다 보면 뚝방에 뚝 떨어져 죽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어른들이 그러더라고. 그리고 밤에 이렇게 보면 또 큰 강가에 시내가가 큰데 저쪽 그네 그 둘째 모래라 물골날이라는 데를 지나가려 하면 그 근데 범이 나와가지고 말해 뭐 범 밤짐승이지 뭐 불이 시퍼런 게 번떡번떡 하는 게 이런 게 보인단 말이요. 그러니까 뭐 얼마나 무서워. 말하자면 뭐 범, 어떤 사람 범 뿌리라 그러고 아니 다른 연어 삼짐승도 그렇게 눈에서 불이 난다 그러고 아 집에서 기르는 소도 껌껌한 밤이면 멀찌감치서 보면 눈에서 시퍼런 불이 납니다. 아, 불이 막 나. 아, 그렇게 돼 있다 이게. 그래 사람의 눈도 그렇게 짐승이 볼 적엔 불이 난다는 거야. 하필 뭐 짐승이 이 짐승의 눈에서만 불이 나오는 게 아니라, 아, 그래서 시퍼런 불이 이렇게 헉헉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기 짐승이 가는구나 이렇게 대박 안다는 거지. 예, 그래. 예전엔 그렇게 무시무시하고 으스스한 데가 많았어. 근데 초행길은 몰라. 거기 뭐가 있는지, 거기 뭐 무슨 송장이 파묻혔는지, 뭐 애가 파묻혔는지, 죽은 송각시가 파묻혔는지 어떻게 알아. 정작 모르는 데는 밤길을 아무리 가도 괜찮은데 자기가 아는 곳은 그렇게 무서운 거지. 무서운 거라 이런 말이. 무시무시한 거지 말하지. 아, 여기 가면 어디 가면 뭐 무덤 있고 누가 죽었지 누가 죽었지 이래 갖다 끌어 묻었어 뭐 이런 생각만 하면 그냥 무시무시하다는 거야. 예, 요번에 <laughs> 또 심심하니까 이런 이야기 다 해봅니다. 그러니까 아는 곳이 무섭지 모르는 곳은 안 무섭다 이런 말씀이야. 예전에 참 시골에서 참 별일을 다 겪고 살았지 뭐. 예, 여기까지 또 이렇게 얘기해 봅니다.